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개강이 한 달이나 미뤄졌고 대학교는 사이버 강의를 시작했다. 아, 하지만 2주일째 과제만 하고 있다. 학교에 신입생들이 사라졌다는 소식을 듣고 나는 전남대학교를 가보기로 했다. 거리에 사람들이 조금 보이긴 하지만 적막이 흘렀다. 신입생은 찾을 수 없었다. 하지만 멀리서부터 눈에 띄는 것이 하나 있었다. 새학기 시작을 알리는, 그리고 중간고사가 곧 시작된다는 것을 알려주는, 그건 바로 봄이었다. 한참을 서성이며 봄을 바라보았다. 봄은 왔지만 신입생은 없었다. 나는 신입생들을 찾아 나섰다. 그 어디에도 신입생은 없었다. 나는 걷고 또 걸었다. 그러다 귀여운 친구 한 명을 만났다. 학교는 신입생들을 막기 위해서일까 모든 게 공사 중이었다. 여기는 봉지, 봉풀, 봉치를 할 수 있던 곳. 그러나 이제 신입생들은 봉치가 뭔지 모른다. 맙소사. 이곳은 책을 살 수 있는 서점이다. 과제하러 책 사러 왔지만 책이 다 떨어졌다. 망했다. 앞에 화장실도 생겼다. 공사는 몇 개월째 계속되고 있었다. 오른쪽도 공사, 왼쪽도 공사. 길도 좁아졌다. 이곳은 영화를 틀어주던 곳이다. 잔디밭에 앉아 영화를 즐겨볼 수 있다. 봄은 왔지만 신입생은 없었다. 나는 신입생들을 찾아 나섰다. 그 어디에도 신입생은 없었다. 신입생들을 환영해주는 문구만 가득할 뿐 그 어디에도 신입생은 없었다. 봄은 왔지만 신입생은 없었다.